자, 들어가겠습니다. 스탠바이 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2월 28일 2월 달의 마지막 날, 오늘 금요일 오전 11시를 막 넘겼습니다. 이병철 변호사의 직격 시간입니다. 오늘 이병철 변호사께서 나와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나 또는 이 변호사나 다 공통으로 느끼는 것은 한국 정치는 지금 전쟁 중에 있습니다. 이 전쟁이 지도자끼리, 세력끼리, 정파끼리 충돌하고 거기에 도구로 공수처가 등장하고 헌법재판소가 등장하고 있는데, 이 전체를 보았을 때 과연 이들이 국민의 생명, 안전, 생활을 위해서 싸우고 제안하고 투쟁하고 있는가 한 데서 의문을 가지신 분이 많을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의료 대란으로 죽어가는 사람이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외면당하고 있어요. 어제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윤 대통령이 작년에 2,000명 증원한 것에 대해서 교육부 장관은 내년부터 원점으로 돌리겠다고 했더니 복지부 장관은 무슨 소리냐 하고 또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어요. 이런 사이에 사람은 죽어나가고 있어요. 이병철 변호사는 이런 의료 대란에 대해서 선도적으로 이 문제의 심각성, 해법을 계속해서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실상에 대해서 이 강조점을 다시 한번 이 변호사 입을 통해서 듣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어제 그제 이제 있었던 이 의료 대란에 대한 정부의 그 대책이라는 것이 현재 지금 매달 500명의 환자가 충분히 살 수 있는데, 종래 같으면 살았는데 매달 500명의 환자가 돌아가시고 있습니다. 작년 1년 동안 6,000명의 환자가 돌아가셨다. 억울하게 돌아가신 거죠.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6,000명이다라는 공식적인 보고서가 이미 국회에 나와 있습니다. 의대를 늘려야 된다. 의사 숫자가 부족하다. 이것을 가장 먼저 그리고 굉장히 전문적으로 주장한 그 서울대 의대 교수가 김윤 교수인데, 그분이 이제 그 한 5, 6년 전부터 그 주장을 했고, 그러한 그분의 연구 결과를 받아서 작년 2월 6일 날 윤석열 정부가 의대를 매년 2,000명씩 입학 정원을 늘린다. 5년간. 그러면 10,000명이다. 10년 후에 의사가 10,000명이 부족하니까 그렇게 한다라고 발표를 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 의과대학을 늘려야 된다고 최초로 주장했던 서울대 의대 교수, 그 김윤 교수가 지금은 이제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국회의원인데 이분조차도 지난 1년간 벌어진 지금 이 윤석열 정권, 특히 이 조규홍 복지부 장관 그리고 박민수 복지부 차관, 이 자들은 정말로 천하의 역적들입니다. 그리고 의과대학을 입학을 늘리는 것은 교육부 장관 이주호, 이 세 명, 그리고 대통령실에 있는 정상윤 사회수석, 예, 이 자들은 이주호 장관 빼고는 요 세 명은 다 행정고시 출신이고, 제가 행정고시를 먼저 해서 제가 회장인데 다 제보다 한 2년 후배들입니다. 조규홍, 박민수는 서울대 경제학과 후배고 정상윤이는 뭐 대학교가 다르지만, 근데 이 자들이 지금 6천 명의 국민을 죽이고 있는 거예요. 이미 죽였어요. 이미 죽였어. 이번 달도 500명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다 이거예요. 지금 언론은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내란, 헌법재판소 또 터지는 김건희 게이트, 명태균. 그러나 6.25 전쟁 이후에 이렇게 많은 국민이 정부의 잘못 때문에 죽어나간 경우는 당연히 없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이라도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복지부 장관, 교육부 장관이 책임 있게 나서서 우선은 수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희 이제 입학 정원을 작년 이제 3월, 4월, 5월 달에 이제 내일 지금 입학식이 열리거든요. 3월 1일. 내일 입학하는 전국 의과대학 학생들을 기존에는 전국에 3,000명인데 4,500명으로 뽑아놨어요. 2,000명을 더 늘린다 했다가 1,500명으로, 그러니까 합하면 4,500명을 뽑아놨는데 준비는 전혀 안 돼 있습니다. 전국의 의과대학이. 거기다가 작년 1학년 입학한 의과대 1학년생들부터 2, 3, 4학년 그리고 5학년, 6학년까지, 본과 4학년까지는 98%가 동맹휴학 중이기 때문에 이 학생들까지 만약에 복학을 한다 이렇게 되면 기존의 3,000명 그리고 올해 이제 내일 지금 학교에 입학하는 4,500명, 그러니까 1학년만 기준으로 7,500명이 수업을 받아야 되는데 이것은 불가능한 겁니다. 예, 의과대학이 마비가 될 겁니다. 그런데 더 또 심각한 것은 저희 아들도 본과 4학년인데요. 기존의 동맹 휴학을 하고 있는 이 전국의 18,000명의 의과대 학생들, 그러니까 기존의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이 학생들은 지금 정부가 이걸 해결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올해도 여전히 학교로 안 돌아가고 동맹휴학을 하겠다라고 98%가 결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이후 다음 주에 의과대학은 역시 텅텅 비어 있을 거예요. 새로운 입학생들 4,500명만 학교에 일단 오겠죠. 이 학생들도 이제 입학을 하고 나면 선배들 한 명도 없고, 그리고 이 정부의 이 무능과 무책임에 대해서 또 입학하면은 본인들도 기존의 의대생 그리고 의료계 일원이 되는 거예요. 이 친구들도 동맹휴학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전히 이제 2년째 의과대학은 완전히 텅 비고 마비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의과대 6학년생, 그러니까 본과 4학년생들이 이미 작년에 제대로 교육을 받았으면 인턴으로 지금 배출이 됐었어야 됩니다. 이제 이번 2월 달에. 그럼 이제 한 학년이 3,000명이니까 3,000명의 인턴이 각 서울대병원 이런 상급종합병원에 배치가 돼야 되고, 그 중에 일부는 군의관으로 또 가야 되고, 그 중에 일부는 시골에 의사가 없는 이런 시골의 공중보건의로 또 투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마비가 된 겁니다. 즉 3,000명의 인턴과 군의관, 공중보건의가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군대도 지금 난리고, 시골에 가면 의사가 안 그래도 없어서 노인분들이 치료받기가 힘든데 그 공중보건의도 사라졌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공중보건의는 서울권역에 상급종합병원 그 지원한다고 이쪽으로 또 보내버렸고, 그래서 없어졌고, 올해 새로 나와야 되는 인턴 그 공중보건의들은 지금 추가로 공급이 안 되니까 사라졌고, 시골의 노인분들은 의사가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사실상. 자, 그러면 인턴이 공급이 새로 안 되니 레지던트가 새로 투입 또 공급이 안 되죠. 그러면 인턴 레지던트 한 4년 내지 5년 훈련받은 이분들이 올해 지난 이제 2월달, 지금 2월달에 또 약 한 3,000명 정도가 이제 전문의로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전문적인 의사 선생님으로. 전문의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역시 전문의가 3,000명이 사라진 거예요. 지금 공급이 안 된 겁니다. 나라가 완전히 망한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이 의료계만 놓고 보면. 언론에 지난주에 보도가 됐지만 서울대병원부터 주요 빅5, 소위 말하는 빅5, 그 소위 말해서 대학병원이라고 하는 그 대형 병원들의 작년 1년 동안에 적자가 6천억입니다. 6천억. 본래는 흑자예요. 그런데 6천억이고 전국적으로 이런 현상을 또 돈으로 그냥 메꿔야 되니까 복지부가 국민들 건강보험 재정으로 끌어당겨서 쓴 돈이 3조 5천억입니다. 건강보험은 이런 데 쓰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의 이 수술이라든가 이런 치료를 위해서 그 돈을 투입해야 되고, 이것도 지금 바닥이 나 있는 상태인데 그 돈을 3조 5천억을 끌어들이다가 없어도 되는 상급종합병원의 여러 적자를 메꾼 거예요. 올해는 훨씬 더 많은 돈이 또 들어가야 됩니다. 즉 건강보험 재정도 고갈이 되고, 결국 작년 같은 1년을 지나면 올해는 아마도 주요 대학병원이 망하기 시작할 겁니다. 지방의 대학병원부터. 그렇게 되면 죽어나가는, 억울하게 죽어나가는 초과 사망자는 올해는 6천 명이 아니라 아마 10,000명 이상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정말로 이것은 정부가 자행하고 있는 집단 학살이에요. 정부 잘못 때문에 이렇게 살아야 되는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이 자들은 지금 어떤 짓을 하고 있느냐. 엊그저께 이제 의과대학이 당장 지금 입학생들 이 4,500명이 지금 내일 들어와야 되고, 지금 여기가 심각하게 문제니 준비는 하나도 안 돼 있고, 카데바 실험용 이 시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카데바를 해부하고 하려면은 굉장히 철저한 냉장 시설 그리고 방균 시설이 돼 있는 굉장히 첨단 그 실습실에서 해야 되는데, 그 지난달 지지난달에 보십시오. 충북의대 그 실습실을 주차장 공간에서 한다는 거잖아요. 충북의대 총장은 감옥에서 쳐넣어야 됩니다. 이 새끼는. 제 입에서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총장이 아니라 살인마예요. 살인마. 이 자들을 지시한 게 교육부 장관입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 이 자는 이명박 정부 때도 교육부 장관을 한 자예요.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자가 지금 이 많은 국민들이 죽어나가는데도 입 한 번 뻥끗도 안 하고 그냥 종노릇 하다가 이제 지가 잡혀갈 판국이 되니까 기껏 엊그저께 짓거린다는 말이 내년부터 의대생 입학은 0명 본래대로 일단 환원해야 된다라는 소리를 지껄인 거예요. 지 혼자 어떻게 살아보려고. 이 사람들 지금 다 국무위원이고 내란죄에 가담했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러니 복지부 장관이, 복지부가 지금 이걸 주도를 해왔기 때문에 복지부 장관, 복지부에서 이주호 교육부 장관, 당신이 뭔데 짓거리느냐. 당신이 뭔데, 당신이 의사 부족한 거 책임질 거냐 라고 복지부가 바로 반격을 했습니다. 즉 정부 지네들끼리 싸운다고 지금 날을 지새고 있는 겁니다. 그 사이에 국민들은 이번 달에 또 500명이 돌아가셨어요. 내일부터 새로운 3월 달이 되죠. 3월 달에 또 500명이 돌아가십니다. 600명, 700명이 더 많이 돌아가십니다. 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누구냐? 그 복지부 발표가 났는데요. 요양병원에 이제 요양하시는 좀 중환자인 노인분들, 그 다음에 노인 뭐 청년을 가리지 않고 중대한 수술, 암 수술이라든가 뇌 수술이라든가 이런 심장 수술이라든가 이런 중대한 수술이 지금 대학병원에서 50%가 기능이 마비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술을 받지 못하는 이분들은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이분들이 지금 주로 돌아가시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언론이 이걸 주목을 별로 안 하고 있어서 그렇지, 우리 주변에, 저도 주변에 말씀 들어보면은 어르신들 중에 병원에 치료를 못 받아서 억울하게 돌아가셨다 이런 분들 주변에 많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젊은데도 그런 중요한 수술을 받지 못해서 지금 너무너무 그 걱정이다 이런 분들 주변에 보면 많습니다. 예. 나라가 사실상 개판이 된 겁니다. 6천 명의 국민을 죽이고 있는 거예요, 정부가. 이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됩니다. 뭐 비상계엄 이런 걸 떠나서라도. 그런데 정부는 이 꼬라지고 또 뭐 의료계는 의료계대로 1년 동안 또 뭐 투쟁이랍시고 하면서 지네들끼리 의견이 통일도 안 되고, 지금도 여전히 의료계는 의대 교수, 의사협회, 뭐 전공의 의대생 각각이 다 달라요. 서로 그냥 싸워. 예. 통일된 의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뭐 의사협회 회장이랍시고 새로 당선된 사람은 전공의 대표 그 젊은 놈한테 그냥 끌려다니고, 그러면서 대책이라고 내놓는 건 하나도 없고, 의사협회도 굉장히 책임이 있습니다. 의사협회가 1년에 그 예산도 300억인데 여태까지 2020년 5년 전에 문재인 정부와 협의를 해가지고 앞으로 연구를 해서 의대 정원을 결정하자 했는데 여태까지 연구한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내 몰라라. 정부가 알아서 해. 의사협회도 문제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서울행정법원에 지금 1년간 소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서울행정법원에 다시 지난 12월 3일 계엄 포고령을 보면 전공의 의대 교수들을 처단한다라는 새로운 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정치적 목적으로 일으킨 게 2,000명 의료 대란이다. 이것이 명백히 밝혀졌습니다. 대법원 판례도 정치적 목적으로 정부가 결정한 행정처분은 그것은 무효다 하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판례를 근거로 제가 행정법원 판사들한테 다시 이 2,000명 정원 처분을 5년치 정원을 효력을 정지시켜라 라고 다시 가처분 신청을 냈고요. 사법부 판사들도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 자들도 종범이 방조범이에요. 만약에 작년에 제가 냈던 5월달, 6월달에 고등법원, 대법원이 또는 행정법원이 2,000명 이것을 효력을 정지한다라고 가처분을 인용했다면 12.3 비상계엄 사태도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난장판이 되지 않았을 거예요. 여태까지 판사들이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중학생, 초등학생도 민주주의를 지킨다고 난리인데 판사들은 뭐 하는 거냐고, 당신들은. 대법관 당신들은 뭐 하는 거냐고. 헌법재판관들도 마찬가지예요. 판사가 정신을 차려야 나라가 바로 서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도 의료 대란에 보통 이상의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제 둘째 딸과 사위가 의사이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흔히 이게 매월 500, 600명씩 그 전에 비해서 죽어나가는 숫자가 많다 이럴 때 흔히 노인들이 요양병원 같은 데서 죽어가는 숫자가 많은 줄 착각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오늘 아마 이병철 변호사 설명으로 아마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당장 수술을 필요로 하는 게 꼭 노인만 그런 것이 아니죠. 그 대상자는 뭐 젊거나 늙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리고 내 가족이 당장 어찌 될지 모른다. 생명, 신체 안전이 전혀 보장되지 않는 이런 의료 대란을 이게 지금 소상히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오늘 마지막 제가 질문을 하나 할게요.
네네네.
이게 누가 책임져야 돼요?
책임이라는 게 어떤 책임을?
아니, 그 의료 대란 이래가지고 이 사태를 촉발시킨 책임은 역시 2,000명 증원에서 비롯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대통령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시를 했을 것이고, 겉으로는 조규홍 장관하고 뭐 이주호 장관 이 했겠지만, 이제 책임이라는 거를 이제 첫째, 우선은 이 난장판이 된 걸 일단 수습을 일단은 해야 되겠죠. 예. 그러려면 출발은 2,000명을 늘린다는 것을 정지시켜야 되는 겁니다. 일단 작년에 이제 뽑아놓은, 그래서 내일 입학해야 되는 신입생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 학생들은 교육을 시켜야죠. 그렇지만 내년에도 앞으로 4년간 계속 2,000명씩 더 뽑는다는 지금 처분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무효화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장관들, 이자들은 이걸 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왜? 그거를 무효화시키면 자신들이 작년 2월 달에 저지른 이게 잘못했다는 게 인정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 거기에 따른 법적 책임이 또 날라오거든요. 저는 이 사람들 별도로 또 고소고발을 해놨어요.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 끌어모아서 이 사람들한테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단입니다. 조단위. 그러니까 이 자들은 겁이 나서 아무 짓도 안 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것을 무효화시키는 유일한 기관은 법원입니다. 법원. 판사들이 중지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지금 8개 소송이 있기 때문에 8개 재판부에 판사들 당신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 당신들이 계속 이런 거를 방치한다면 당신들한테도 책임을 묻겠다. 손해배상 소송을 내겠다. 당신들 거지 만들어버리겠다라는 내용으로 제가 가처분 신청을 냈고요. 그게 최우선입니다. 일단은.
이런 행정부 대통령과 대통령실 장관들이 저질러 놓고 이걸 풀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이병철 변호사가 제기한 데가 법원입니다. 그러면 이 법원의 법관들이 제대로 이 사태를 심각하게 보고 빨리 결론 내리기를 촉구하는 것으로 오늘 이병철 변호사의 말씀을 끝맺기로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